반갑습니다. 아, 마이크 여기. 예사남 구독자 여러분들. 자, 어, 제가 black belt로 승급을 했습니다. <laughs> 그 어렸을 적에 그 주짓수를 처음 시작하면서 아, black belt는 어떤 사람들이 되는 거지 이랬었는데 제가 black belt가 되고 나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네요. 그래서 그 항상 이 까만색이 이렇게 저한테 잘 어울릴지 몰랐습니다. <laughs> 자, 어, 뭐 승급한 건 승급한 거고 일단 오늘 기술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이제 이 상대방의 가드 패스를 하기 위해서 바지를 잡고, 바지 그립을 잡고 이제 하체 컨트롤 하면서 가드 패스를 해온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spider guard로 이게 방어와 동시에 공격을 할 수 있는 어, 기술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이제 상위 포지션에서 이 바지 그립을 잡고 이렇게 한쪽을 눕혀주거나, 그렇죠? 무릎으로 죽여줄 수도 있고 underhook을 팔 수도 있고, 그리고 내지는 자꾸 토레안도 가드 패스처럼 측면으로 이렇게 돌려놓으면서 어, 가드 패스를 시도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바지를 잡으면, 잡으면 나도 잡을 수 있는 거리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바지를 잡으면 나도 같이 잡아주는 겁니다. 잡아서 다리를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처음에 어깨가 이렇게 닿게 되거든요. 어깨를 차면서 spider guard를 어, 만들어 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시 안쪽으로, 됐죠? 다리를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다리 바깥쪽 날이 이렇게 어깨 라인으로 들어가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쭉 치면서 측면, 그리고 발 바닥이 이렇게 슬라이딩 되면서 spider guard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 이쪽 다리는 잡혀 있단 말이에요. 요거는 쉽게 이렇게 다리를 차주면 어, spider guard가 어, 쉽게 풀어집니다. 됐죠? 자, 요렇게 spider guard를 만들어주고, 요렇게 spider가 만들어졌으면 쭉 다리를 차서 델라히바 가드까지 만들어주는 거예요. delariva guard 요렇게 잡고 오른발로 상대방이 이제 내가 spider guard를 풀어놨지만 상체 중심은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spider guard 건 발로 이 반대쪽 다리를 차면서 상대방 중심을 한번 무너뜨려 줄 겁니다. 하나, 둘, 셋, 요렇게 됐죠? 요렇게 되면 자, 오른발로 상대방 반대쪽 바깥쪽 다리를 컨트롤하고 있단 말이에요. 다리 움직여 볼까요? 움직여주면 이 다리 계속 따라가면서 어, 다리를 잡아주고, 델라히바를 건 발로 안쪽 다리 컨트롤하고 있고, 그리고 양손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 상체를 압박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양팔 다리를 제가 다 컨트롤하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delariva guard 건 발을, 발 쪽에 손을 발목을 잡아주는 겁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발로 상대방 다리를 쭉 차고 손을 당겨주면서 오른쪽 편으로 상대방 중심을 무너뜨려 줄 거예요. 이때 발목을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상대방은 중심 잡기 위해서 손을 짚어줘요. 손을 짚어주면 중심이 이쪽으로 쓸려 있기 때문에 다리가 비교적 가벼워집니다. 그러면 다리를 밑에서 위로 under, 어, butterfly hook을 걸어주고 팔도 이렇게 underhook을 잡아주는데 <laughs> 좀만 버텨주세요. 자, 자, 발목을 이렇게 내 팔로 이렇게 물어주는 거예요. 집게처럼. 그리고 손을 잡아주세요. 손으로 상대방 도복 그립 잡고 그대로 만세 밀어서 상대방을 어, 상대방 발이 내 눈앞에 떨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손을 놓으면 상대방 다리가 도망갑니다. 이렇게 바깥으로 아웃으로 이렇게. 그래서 손을 잡고 계시고 다리를 뻗어줘야지 상대방이 이제 앞구르기도 안 되는 상태죠. 됐죠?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왼발이 이렇게 butterfly hook을 걸어주면서 뒤로. 그래서 발목 잡았던 손으로 허리 잡고 차면서 이렇게 백 테이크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 크게 뭐 어렵지 않은 동작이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상대방이 바지를 잡고, 근데 이렇게 한쪽을 다리가 이렇게 잡혀 있은 겨, 그쵸? 완전히 바닥에 다운이 된 상태도 똑같아요. 다리를 잡고 발끝을 안쪽으로 돌려서 상대방 어깨 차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뜯어주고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 델라히바 가드 됐죠? 그래서 delariva guard 건 쪽에 발목 잡아주고, 자, 다리를 차면서 중심을 무너뜨릴 거란 말이에요. 무너뜨리고 손도 같이 당겨 주셔야지 상대방 중심이 앞으로 이렇게 흘러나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다리가 이렇게 가벼워져. 왜냐면 상대방 중심 잡으려고 중심이 이쪽으로 쏠렸잖아요. 됐죠? 이 상태에서 밑에서 위로 butterfly hook으로 상대방 다리 공간 만들어주고 밑으로 다리 잡을 때 이렇게 손으로 잡지 마세요. 팔로 이렇게 집게 잡듯이 물어주고 손으로 잡고 밑에서 <laughs> 자, 넘겨 넘겨 <laughs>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왼발로 안쪽으로 이렇게 훅을 걸어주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맨 마지막에 손을 놔주면서 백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어, 상대방이 어, 가드 패스로 하려고 바지를 잡고 공격에 들어올 때 방어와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엔 두 번째, 자, 똑같이 갈 겁니다. <clears throat> 누르면 그러니까 여기서 긴장하지 말고 그냥 상대방이 잡으면 같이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spider guard 됐죠? 이 상태에서 다리 차고 셋업 똑같아요. 요렇게 됐죠? 자, 이 상태에서 underhook까지 똑같습니다. 자, 넘겨주고, 자, 이번에 왼발 있죠? 바깥에 있는 다리를 위쪽으로 올라가요. 골반을 걸고 오른발이 아래로 X가드로 걸어주는 겁니다. 알겠죠? 왼발이 위, 오른발이 아래. 헷갈리시면 이렇게 퍼즐 조각 맞추는 것처럼 홈을 끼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발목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이 허리 잡고 안쪽으로 힘이 들어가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상대방 중심이랑 내 중심이랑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당기면 중심이 앞으로 싣고 있기 때문에 안 넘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중심이 지금 엉덩이 뒤쪽으로 나왔잖아요. 이제 반대쪽 대각선 앞으로 넘어가야지 상대방이 쉽게 넘어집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중심 이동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왼발이 빠지고, 자, 이쪽으로 돌아볼게요. 자, 이렇게 상대방 넘으면 이 다리가 상대방 밖에 있는 다리가 바닥으로 빠지면 안 돼요. 그래서 바닥을 짚지 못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른발 위로 올려서 leg drag 포지션 만들어 주는데 다리를 짚지 못하게끔. 그리고 손을 잡고 있는 아, 상대방 소매 그립 잡고 있는 손은 상대 허벅지를 잡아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어날 때가 중요한데 이렇게 이러면 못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머리를 바닥에 대고 밖에 있는 왼쪽 무릎을 먼저 꿇어주세요. 왼쪽 무릎을 내 가슴 가까이, 그리고 바깥에 있는 다리를 발끝을 바깥으로 쭉 내밀어 주면서 이렇게. 그래서 발끝이 어, 상대방 어깨 라인까지 깊게 잡아먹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 다리 움직여 볼까요? 그렇죠. 다리 못 움직이죠. 여기서 일어날 때 그냥 이렇게 일어나면 이렇게 다리 잡혀요. 알겠죠? 그래서 일어날 때 다리 들어놓고 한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서 leg drag 포지션 만들어 주면 됩니다. 됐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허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세워빼기 해도 안 되죠. 그렇죠? 다리, 양쪽 다리 허리까지 잡혔잖아요. 그래서 목을 감아주면서 사이드 포지션. 이렇게 오면 spider guard에서 X guard 전환, 그리고 leg drag 포지션으로 사이드 포지션까지 넘어갑니다. 다시 잡고 오늘 설명을 skip하도록 할게요. 넘어가고 잡고, 자, 이 상태에서 왼발이 빠지면서 다리 올려주고 다리 짚지 못하게끔 다리 짚어볼까요? 안 되죠. 허리 잡혀 있어서 힙 안 빠지죠. 그래서 손 놓고 허벅지 잡고 오른발을 위로 올려 차줍니다. 잡고 허벅지 잡고 사이드 포지션. 자, 오늘은 이렇게 어, 두 가지 패턴으로 연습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가장 주 포인트는 어, 상대방이 바지를 잡고 압박을 하면서 가드 패스를 시도하려고 할 때 나는 spider guard로 받으면서 방어와 공격을 같이 할 수 있는 어, 길을 한번 연습해 봤습니다. 어, 굉장히 힘드네요. <laughs> 자, 어, 여러분들 이제 그 주짓수는 길 찾기 게임이에요. 그래서 내가 많이 길을 알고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내가 많은 길을 위해서 선택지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택지가 많아질수록 내가 상대방보다 더 나은 길을 갈 수 있는 확률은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더 이상 할 말 없나요? 네, 없습니다. 자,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